박수.
All this time we've been together, thought our thing would last forever. Through thick and thin, good or bad, our love was happy, never, never sad. Now it's all gone sour, getting worse by the hour. Let's break up, not make up, you say. You've broken my heart, simply torn it apart. But before you depart, just one thing I gotta say. Baby, baby, leave me just enough for a heartbeat, woman, enough for a heartbeat. Leave me just enough for a heartbeat, baby, for a heartbeat. Leave me just enough for a heartbeat, woman, enough for a heartbeat. Leave me just enough for a heartbeat, enough for a heartbeat. Your heart too, I can tell, but you wear it so well. Here I stand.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뻥태기입니다. <laughs> JYT. 자, 오늘 여기 야외, 오랜만에 야외에서 또 촬영을 합니다. 내가 왜 또 야외에 나와 있냐? 제가 요즘에 또 캠핑을 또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캠핑 용품이 진짜 자동차 용품만큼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저도 지금 막 중복 투자에 막 돈을 엄청 많이 쓰고 있는데 돈 좀 그만 써야 되는데, 예, 계속 쓰네요. 제가 또 캠핑 유튜버라고 <laughs> 신차 정보도 물론 하지만 <laughs> 또 캠핑 유튜버라고 또 캠핑 용품을 또 만드는 제작 업체 측에서 신제품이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제품을 또 지원해 주셔가지고 제가 또 이게 이 제품을 또 언박싱을 하면서 영상을 또 한번 찍어 봅니다. 자, 오늘 공개할 제품은 뭐냐? 바로 여러분들 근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중 연소 방식, 네, 바로 파이어본 스토브입니다. 불멍을 하실 때 여러분들 여러 화롯대가 많잖아요. 저도 처음엔 몰랐어요. 뭐 화롯대가 뭐 거기서 거기겠지. 이게 웬걸? 알고 보니까 화롯대의 종류가 우리나라에만 나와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진짜. 예, 저도 지금 화롯대만 지금 벌써 캠핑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화롯대만 지금 한 3번째 바꾸고 있거든요. 예, 처음에 제가 영상에서 화롯대 하나를 요만한 거 썼다가, 에휴, 캠핑하면서 누가 불멍하고 그러냐. 또 이렇게 또 숨쉼이라는 캠핑 업체에서 숨쉼, 뭐 좀 발음하기가 좀 어려운데, 예, 숨 쉰다 해가지고 숨쉼. 네. 일단 이중연소 방식의 이제 그 스토브는 굉장히 요즘에 인기가 많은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이유는 재가 날린다거나, 네, 불똥이 또 튀어가지고 또 텐트에 또 손상을 입힌다거나, 네, 그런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제품별로 회사별, 메이커 회사별로 굉장히 많습니다. 그 많은 물건들 중에서 제가 스토브를 원래는 대형을 하나 살려고 했어요. 살려고 했다가 왜 못 샀냐면, 야, 고작 이 통 하나가 이렇게 비싸단 말이야.
금액대가 너무 비싼 거예요. 막 30만원대, 50만원대, 막 20만원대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근데 오늘 제가 들고 온 파이어본 스토브는 여러분들 이 본체, 스토브 본체만 10만원이 안 됩니다. 9만원대입니다. 9만원대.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구성품으로 또 안내를 해드리자면은 가방, 네, 파우치, 가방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손 디면 안 되니까 이렇게 장갑이 또 구성품으로 또 있고요. 그 다음에 받침대, 네, 또 받침대가 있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이 스토브를 받칠 수 있는, 원래 받침대가 필요하거든요. 이 받칠 수 있는 이 받침대까지 되게 정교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물론 옵션이긴 하지만 이 옵션을 다 포함해도 금액이 10만원 초반이에요. 한 11만원대? 12만원대 정도 할 거예요. 예, 이 데크라든가, 네, 이 나무를 손상을 시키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받침대를 또, 네, 포함을 하시는 분들이 많죠. 네, 그 업체 이름이 좀 힘들어요. 숨쉼. 내가 또 하나 만들어야겠다. 숨막힘으로. <laughs> 제가 스토브를 다 다른 스토브를 제가 구매를 하려고 봤을 때 장갑이 들어있긴 했었어요. 근데 장갑이 약간 좀 허술한 장갑이 좀 들어있더라고요. 방염 장갑. 네, 두꺼운 거 아시죠 다들? 손 디지 말라고. 네, 이렇게 장갑이 또 들어있고요. 일단 요 가방을 한번 보시면, 네, 안에 코팅까지 다 돼 있어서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요. 왜냐면은 뭐 파손되지 말라고 이렇게, 네, 굉장히 그러니까 세심하게 하나하나 좀 이렇게 좀 고려를 많이 하셨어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파세코 난로를 하나 샀어요. 그 캠프 27 가방이랑 진짜 비슷해요. 또 숨쉼이라는 로고가 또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자, 오늘 또 중요한 또 이게 제품, 본 제품 보여드려야겠죠. 자, 스토브를 한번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저는 항상 이 신차도 마찬가지고 언박싱 할 때가 제일 좋더라고요. 일단 숨쉼. 네. <laughs> 숨막힘으로 했으면은 더 잘 팔리지 않았을까?
이 뭔 개소!
이 스토브 안에 보시면은 또 이 장갑 말고도 또 장갑이 또 들어있어요. 예, 왜 들어있냐면 이 스토브를 처음에 제품을 꺼내실 때 나도 모르게 급하게 이제 맨손으로 이제 많이들 꺼내시잖아요. 만약에 이 제품 자체에 이 손에 묻어있는 지문이라든 먼지 같은 게 묻게 되면은 불을 지피잖아요. 그러면은 그 손자국이 그대로 묻어나와요. 그게 나중에 평생 갑니다. 안 지워집니다, 절대. 그래서 숨쉼에서 좀 이렇게 좀 세심하게 이렇게 장갑을 또 안에다가 하나 넣어놔서 제품을 꺼내실 때 그 장갑을 쓸 수 있게끔, 네, 그렇게 또 제품을 넣어놨어요. 박스가 되어 있는 게 보면은 깜짝 놀라는 게 뭐 가전제품 <laughs> 지금 보이시죠? 스티로폼에다가 이렇게 또 다 해놨어요. 이 안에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장갑, 이 안에는 이제 면장갑이고요. 네, 왜냐면 제품만 꺼낼 때 거의 쓰니까. 그리고 장갑을 딱 끼게 되면은 이 장갑은 여러분들 이 장갑을 쓰실 때 화롯대 사용하시면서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이 제품을 딱 꺼내 봅니다. 여러분들 이 박스 이게 필요 없는 거기 때문에 <laughs> 자, 꼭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는 지금 개인 사유지입니다. 장소를 섭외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찍으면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거고요. 뭐 노지라든가 또 이제 뭐 외적으로 뭐 공원이라든가 그런 데서 불을 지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가전제품처럼 굉장히 박스 포장이 잘 되어 있어요. 보관을 하실 때 이렇게 보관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가방이 있으니까. 네. 자, 제품을 한번 꺼내 볼게요. 절대 지문이 묻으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 꼭 장갑 끼세요. 자, 이거 굉장히 빡빡하게 만들었네. <laughs> 이거 버리고요. <laughs> 영상을 찍으면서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으니까 이거 다 버려버리고, 제가 오늘 유튜브 커뮤니티에 예고편을 올렸습니다. 해당 이 영상을 올라갈 때 또 숨쉼 또 업체 또 대표님께서 또 우리 구독자님들, 네, 뻥태기 TV 또 구독하시는 또 구독자님들한테 선물로, 네, 한 개를 더 주고 싶다 하셔가지고 이 본품 말고 제가 사용했던 거 말고요, 본품 새 제품을 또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댓글에다가 신청하는, 네, 댓글을 그냥 아무렇게 작성하신 다음에 제가 따로 추첨을 해가지고 또 한 분한테 또 이렇게 보내드릴 테니까, 네, 많이 신청해 주세요. 제가 항상 스토브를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이렇게 안에를 보시면요, 뭔가 좀 이렇게 그 뭐랄까 이게 호빵 찌는 <laughs>
지랄하고.
여기 보시면 이제 받침대, 네, 제가 밑으로 떨어지게끔 이렇게 받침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중연소잖아요. 여기 밑에 보시면 홀가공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로 바람이 들어가면서, 네, 연소를 또 위쪽으로 해가지고 같이 태워주는, 네, 그런 방식이죠. 그래서 재가 많이 안 날리게끔, 네, 하는 방식이에요. 네, 그리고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따로 이렇게 되어 있는, 우리 말하면 흔히 말할게요, 뚜껑이죠, 뚜껑. 예, 뚜껑인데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올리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꼭 이렇게 반대로 올리시는 분들 계셔. 이렇게. 예, 이거는 보관할 때 반대로 하시고요. 사용하실 때는 꼭 이렇게 윗부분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위로 가게끔 이렇게 하셔야 돼요. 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게 보통 이 스토브가 사이즈가 굉장히 여러 가지예요. 여러 가지인데 사이즈가 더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습니다. 네, 저는 딱 이 사이즈가 좋지 않나. 자, 이 면을, 바닥면을 보시면은 이 약간 이 글씨가 다 써 있거든요. 파이어본 스토브, 근데 숨쉼이라고 또 써 있는데 이 로고가 글씨가 거꾸로 되지 않게끔 해가지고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이 스토브를 이렇게 위에다가 딱 제대로 고정만 시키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 링을 이렇게 올리시면 되는데, 이 링이 왜 이렇게 생겼느냐 아시겠지만 이제 이중연소 되면서 불이 되게 이쁘게 올라오거든요. 이 올라오는 부분을 더 모아줘요, 불을. 그래서 굉장히 불이 이쁘게 나온다. 예. 그 불멍하는 사람들이 보통 대부분 다 그냥 불 피고 뭐 보면 되지. 이 불 모양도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왜 중고 투자를 했겠습니까? 예. 짬뽕집이 되게 많잖아요. 예. 그냥 배달 음식 시켜 먹으면은 짬뽕 배달 오면서 막 음식이 막 뒤에 엉키고 막 그러잖아요. 그럼 사진도 찍으면 되게 안 이뻐. 근데 막상 진짜 전문적인 중국집에 가서 밥을 먹게 되면은 짬뽕이 딱 나왔을 때 우리가 뭐 먼저 해요? 핸드폰 카메라 꺼내서 사진 먼저 찍어. 이쁘니까. 데코레이션이 잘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다 보시면 돼. 그러니까 불이 이쁘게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가방, 이 파우치 가방에다 제가 넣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딱 이렇게 다 쓰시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다 썼다고 생각하고요. 이 파이어 링, 이 링, 예, 링은 이제 반대로, 이제는 반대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넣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안에다가 장갑을 많이 놔두시는데 이 안에다가 장갑 넣지 마세요. 왜냐면 재도 있고 막 그 깨끗이 닦아도 잘 안 닦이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가방에 보시면 여기 파우치가 있어요. 이렇게, 네, 그물망으로 되어 있어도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여기다가 장갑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지퍼로 이렇게, 지퍼가 또 두 개예요. 두 개라서 양쪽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된다. 네. 그리고 파우치 가방 드시면 돼요. 이렇게. 네. 굉장히 깔끔하죠. 그리고 그러면 이 받침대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또 우리 또 숨막힘 사장님, 숨쉼 사장님이 <laughs> 또 정교하게 또 만드셨어요. 여기 가방 옆에 보시면요, 또 이렇게 사이드 포켓이 또 있어요. 이 포켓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네. 대신에 여러분들 이거를 이제 테트리스로 막 짐을 실으시잖아요. 짐 실을 때 이 위에다가 뭐 올리시거나 하시거든요. 위에다가 올리시면 안 돼요, 원래는. 네. 이 장갑도 지금 이게 소가죽이래요, 소가죽. 말가죽 냄새나. 아, 이제. <laughs>
지랄하고.
또 여기 옆에다가 파우치로 이렇게 딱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스토브 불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침대를 육각 테이블에 놓고, 그 다음에 스토브를 받침대에다가 잘 받쳐서 이렇게 놓고요. 펠렛 연료를 사용하는 게 더 이쁘긴 하거든요, 불이 나오는 게. 그래서 저는 깍두기, 네, <laughs> 깍두기 뭔지 아시죠? 요 펠렛을 골고루 이렇게 부어줘요. 부어주고, 그다음에
This is my country, my damn country, give me my country, you can keep the rest. This is my country, my damn country, and it don't mean a thing if you don't pass the test. If you ain't never cheated or been cheated on, then take off your boots, you rhinestone fraud.
자, 여러분들, 이렇게 스토브, 네, 파이어본 스토브, 우리 또 숨막힘, 죄송합니다. 숨쉼 업체에서, 네, 캠핑 제작 업체에서 이렇게 또 제품을 또 이렇게 흔쾌히 좋은 제품을 또 주셔가지고 이렇게 리뷰를 영상을 찍었는데, 여러분들 이 좋은 제품을 저 혼자 쓸 수는 없잖아요. 예, 그래서 아까 전에 초반에 말씀을 드렸듯이 구독자 이벤트로 한 명, 네, 좀 이게 좀 많이 드리고 싶은데 제가 나중에 더 뜯어가지고 <laughs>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댓글로, 여러분들 응원의 댓글, 뭐 영상을 보시고 뭐 그냥 후기성으로 그냥 간단한 댓글을 남겨주시고 꼭 구독 눌러주셔야 돼요. 네, 꼭 구독이 눌러져 있는지 안 눌러져 있는지 확인할 겁니다. 당첨이 됐어도 구독이 안 돼 있으면 취소해요, 여러분들. 자, 스토브, 파이어본 스토브 한 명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 댓글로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 자, 파이어본 스토브는 제가 하단 링크에다가 구매하는 링크, 구매처 링크 제가 남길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앞으로 캠핑 유튜버로서 <laughs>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아유, 지금 겨울인데 뜨거워 죽겠어. <laughs> 자, 돌아가세요.
Get that pussified polished pop song piece of glorified nursery rhyme out of my face. Wintertime, springtime, summertime, autumn. Show me to the jukebox, yoke 'em if you got 'em. I want country like Johnny, country like Merle, country like Loretta, that honky tonk girl. Country like Towns, country like Travis. I'm a country fried junkie with a bad habit. Country like Chris, country like Gretchen. If you ain't cooking country, then get out of the kitchen. I'm a country like Hank, 1, 2, and 3.